광명시 철산동 광명철산센트럴푸르지오 아파트는 단지 내 상가도 있지만 철산역 상권이 매우 가깝게 위치해 있고 광명 12구역의 재개발 진행 중이라서 정비가 완료가 된다면 작지만 알찬 입지에 있다고 생각이 될 만한 단지입니다. 단지 접근 시에는 약간의 경사도 있고 단차도 있기는 하지만 급경사는 아니라서 거의 평지로 이루어진 단지입니다. 단지 내 조경이 잘 되어 있어서 산책하거나 운동하기에 좋고 커뮤니티 시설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하기에 편한 단지입니다. 107동 양옆으로 길이 나 있는데 7호선 철산역까지 접근이 가능한 계단과 등하교 시간에는 광덕초등학교 접근이 가능한 길이 있어서 이동하기에 매우 편리한 단지입니다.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기는 하지만 도보로 가기에는 생각보다 거리가 좀 있는 편이라서 아쉽긴 하고 신혼부부나 초등생 자녀가 있는 가구 또는 은퇴 후 가구가 원할 만한 컨디션과 입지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되는 단지입니다. 전용 5구 기준으로 실거주와 갭투자 관점에서 비슷한 가격대로 찾아보자면 실거주 비교단지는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 강동현대 홈타운 아파트, 현재 약 10억 초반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으며 8호선 연장 개통 후에 강남 접근성이 매우 좋아졌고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모두 인접해 있어서 수요가 탄탄한 단지입니다. 갭투자 비교 단지는 서울시 동작구 대방동 대방대림아파트, 현재 갭 가격이 약 4.5억 수준으로 초등학교의 통학거리는 조금 있는 편이긴 하지만 중학교, 고등학교가 주변에 많이 있고 여의도에 인접해 있어서 직주 근접 수요가 있을 만한 단지입니다.